안녕하세요, 이관용입니다. 오늘은 인아웃 스윙 궤도를 올바르게 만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골프를 치면서 인아웃 스윙 궤도, 아웃인 스윙 궤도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드로우 볼을 치기 위해서는 인아웃 스윙 궤도를 가지는 게 필수적인데요. 꼭 더 드로우 볼이 페이드 볼에 비해서 우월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일반적으로 거리가 좀 더 나기 때문에 많이 선호되는 구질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인아웃 스윙 궤도를 올바르게 만들어서 충분한 거리와 드로우를 확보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닌데요. 인아웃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필수적인 건 뭐냐 하면 스윙의 축이 되는 이 척추, 이 척추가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로 스윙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도 이 관절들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기구물, 그러니까 기계 동작을 하는 기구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골프 스윙의 축이 되는 이 머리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이어지는 이 척추야말로 가장 중요한 축이 됩니다. 골프 스윙은 이 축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축이 타겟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스윙을 할 때만이 올바르게 인아웃 스윙 궤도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윙의 축이 되는 척추축을 이렇게 기울여 놓으면 이 어깨, 스윙의 축, 스윙이 이루어지는 어깨가 이렇게 돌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나오는 스윙 궤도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 인, 아웃으로 스윙이 이루어지죠. 그런데 내가 이쪽으로 기울어진 리버스 피벗된 상태로 스윙을 하면 이런 스윙이 이루어지거든요. 척추가 이쪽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는 인아웃 스윙을 만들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인아웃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골반을 이쪽으로 다시 스웨이 시켜서, 슬라이딩 시켜서 척추를 다시 이쪽으로 기울어진 상태로 만든 다음에만 인아웃 스윙 궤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팔자 스윙 같은 건데요. 이렇게 치는 거죠. 짐 퓨릭 선수의 스윙을 보신 분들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인아웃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이 스윙의 축이 되는 척추에서 꼬리뼈까지 이어지는 척추 각도를 항상 이렇게 타겟 반대 방향으로 틸트 시켜 놓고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 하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꼭 이렇게 하셔야만이 올바르게 인아웃 스윙 궤도를 만드는 가장 기초를 완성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